할렐루야! 예, 지난 한 주간도 여러분 승리하셨습니까? 아멘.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인해서 능력 있는 삶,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주말부터 추석 명절을 보내기 위해서 고향을 찾아오고 또한 고향을 찾아가는 많은 귀생객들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명절이 되면 아무리 멀고 고생이 좀 되더라도 그렇게 힘써 고향을 찾아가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고향이라는 곳이 나의 어릴 적 그런 흔적이 있고 추억들이 있는 곳이죠. 그리고 그동안 보고 싶었던, 그리웠던 우리 가족들, 우리 부모님들, 우리 형제들을 만나서 이런저런 근황을 물어보고 교제할 수 있는 너무나 귀한 시간입니다. 또한 묘지나 또한 추모공원을 들러서 먼저 천국 가신 분들을 생각하고, 또 어린 자녀들은 나의 믿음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도 이 본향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땅의 본향보다 더 나은 본향이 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고 하늘을 소망하며 살아가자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땅의 고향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가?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당시의 핍박으로 인해서 믿음으로 흔들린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참 많았기 때문에 이 땅의 본향보다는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더 나은 본향을 소망하라 라는 말씀이죠. 유대인들은 오랫동안 이 모세의 율법을 믿고 지키면서 단 한 번도 자신들이 구원받지 못할 것이라는 그런 의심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구원만큼은 당연히 우리가 받을 거야 라는 그런 확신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부터 달라진 것이죠. 예수님이 바로 구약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던 메시아였고 그렇게 말씀하시던 그리스도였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 영적인 눈이 뜨여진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의만 따르면 구원을 받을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 바른 진리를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대교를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믿음 때문에 살아가는 게 너무나 어렵더라라는 겁니다.
생존에 지장이 생깁니다. 우리 가족들에게 큰 피해가 생겨요. 그러니까 당연히 믿음이 흔들리고 갈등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결국 믿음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일이 상당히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이 예수 믿는 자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것을 피하기도 하고 그래서 동굴에서 살아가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만약 여러분에게도 예수를 믿는데 이런 핍박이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교회에 오시는데 동네 사람들이 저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야 그러면서 돌멩이로 던지고 쓰레기를 붓고 그렇게 길을 막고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 과연 이 자리에 몇 분이나 올 수 있겠습니까? 평상시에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식당 출입을 금하고 면사무소도 이용하지 못하고 마트도 출입할 수 없다면 여러분 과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며 정말 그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겠냐 이 말이죠. 그래서 초대교회 당시에는 그들의 인사법이 무엇이었습니까? 마라나타였죠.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어떻게 저 말을 들으면, 저 인사를 들으면 참 희망적이죠. 참 밝습니다. 참 감사하죠. 그런데 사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만큼 핍박이 많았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믿음을 지키기가 너무 어렵고 주님을 소망하기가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돼요? 주님, 제발 좀 빨리 오십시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간절히 기다립니다. 이렇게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는 핍박을 받으며 믿음이 흔들리는 성도들에게 믿음을 떠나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믿음으로 승리할 것을 위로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왜 믿음을 말씀하면서 아브라함과 사라 이야기를 할까요? 아브라함은 자신이 태어난 고향이 바로 갈대아 우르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이 떠난 고향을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참 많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브라함은 다시 고향을 찾지 않았습니다. 다시 돌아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요? 더 나은 본향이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조금만 힘내라는 겁니다. 소망을 가지라라는 겁니다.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니다라는 것을 말해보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 2절에는 믿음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이 소망을 지탱해 주는 기둥으로서 소망하는 것이 허상으로 끝나지 않고 허무하게 무너지지 않고 실제로 이루어질 것을 보증해 주는, 받쳐주는, 도와주는 그런 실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의 삶을 소망하면서 정말 인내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데 그 소망을 이루어지고 지켜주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이라는 기둥이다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믿음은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믿음은 소망을 이루고 지켜주는 단단한 기둥일 뿐만 아니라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그 미래를 향해서 첫 발걸음을 디딜 수 있도록 용기를 불어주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래는요 참 희망적이고 어쩌면 참 밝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미래는 낯설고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땅입니다. 그래서 참 어렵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에 어떻습니까? 희망적입니까? 이야, 참 좋은 곳이다, 할렐루야, 이런 마음이었습니까? 12명 중에 10명은 야, 저 땅에 가면 우린 다 죽는다, 예, 그런 마음이, 그런 부정적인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땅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강단에서 설교를 할 수 있는 그 이유는 언변이 좋거나 또 신학적으로 뭔가 뛰어나고 또한 설교학적으로 되게 탁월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믿음 때문입니다. 제가 이 거제 하청 땅에 오게 된 것도 제 고향이 거제라서 온 것이 아닙니다. 저희 고향도 아니에요. 이 하청 땅에 아는 분도 없습니다. 아무 연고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은, 이 하청 땅에 첫 발을 더딜 수 있었던 것은 다른 사람의 격려와 저의 신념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믿음이었습니다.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립니까? 가보지 않는 곳, 이 미래는 정말 믿음 없이는 갈 수 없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이 예배 자리에 온 것도 시간이 나서가 아니라 누구 때문이 아니라 정말 믿음으로 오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믿음의 정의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언급하고 있습니다. 4절부터 보면 아벨, 에녹, 노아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이들이 어떻게 한 거예요? 믿음으로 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는 아브라함과 이 사라의 삶에는 믿음의 기둥이 단단히 서 있었고 그 믿음으로 인해서 앞을 향하여 걸어가는 용기 있는 삶을 살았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자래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멘. 아브라함의 고향이 어디입니까? 갈대아 우르입니다. 아브라함은 아버지 데라와 함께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고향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데라는 도중에 하란에 정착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땅이기 때문에 더 이상 미래를 알 수 없고 정말 두렵고 불안하기 때문에 나는 그냥 이 하란 땅이 좋아 보인다. 나는 여기에 있겠다. 정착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아브라함은 그의 여정이 계속됩니다. 창세기 12장 1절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죠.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여러분, 무엇이 아브라함을 알 수 없는 땅으로 가게 했습니까? 과연 무엇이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그 낯선 미래를 향해 첫 발을 디딜 수 있도록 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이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본질이고 근거였다라는 겁니다. 왜 이들은 믿음을 가질 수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시죠? 그런데 그 근거가 뭡니까? 내가 건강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잘 되기 때문에 믿습니까? 아니면 내 사업이 잘 돼서 돈이 내 통장에 척척척 들어오니까 믿음스러워서 그래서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까?
그러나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의 실체는 저와 여러분 안에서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언약, 말씀, 이 약속인 것을 반드시 분명하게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믿음의 근거가 확실하지 않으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믿음이 아니라 그것은 종교심으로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심은 구원과 관계가 없는 거예요. 종교심은 내가 잘 살고자 하는 어떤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내가 잘 살지 못하면 그냥 교회 다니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을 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라는 것은 나의 모든 어떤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두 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는 큰 민족을 이루어 주겠다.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겠다. 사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젊었을 때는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을 때에 아, 할렐루야 그렇게 답할 수 있습니다. 젊으니까 충분히 자녀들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죠. 그런데 세월이 흘러서 어떻습니까? 100세가 되어서 이삭을 낳았습니다. 누가 노부부에게 올해는 꼭 한 명을 놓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까? 이놈의 자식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러면서 호되게 야단을 치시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천사들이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내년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 네가 아버지가 될 것이야. 그랬을 때에 사라는 옆에서 웃었습니다. 아이고, 민망해라, 민망해라. 무슨 소리입니까? 내년이면 내 나이가 90세입니다. 무슨 소리를 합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자, 11절 말씀입니다. 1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아멘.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랬을 때에 아멘 할렐루야 그렇게 반응하지 않고 사라는 분명 비웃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실제로 잉태하는 것을 경험하다 보니까 아들을 낳는, 이삭을 낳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니까 아하, 하나님은 미쁘신 분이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다. 그렇게 믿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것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 믿음의 근거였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믿음의 기둥이, 믿음의 근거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단단히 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주신 두 번째 축복은 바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죠. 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과 사라 그리고 이삭과 이 야곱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들은 마치 그곳에 정착하지 않고 집을 짓지 않고 이동식 그 텐트를 치며 살았습니다. 자, 13절 14절 말씀 함께 읽읍시다. 시작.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아멘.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 가나안 땅에 인도하셨으면 여러분 같으면 뭐부터 하고 싶으세요? 땅에 인도하셨다. 땅을 팔고 싶습니까? 아니죠. 집을 짓고 싶죠. 일단 편안한 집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좋은 재료를 사고 또 업자를 불러서 또 마음에 드는 설계도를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저렇게 집을 지을 터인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어떻게 얘기합니까? 텐트를 쳤다라는 겁니다. 이 텐트 한번 치면 거두기가 힘듭니까? 자, 해체하면 바로 거둘 수 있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과 사라, 또 이삭, 또 야곱은요, 언제든지 떠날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에게 가나안 땅이 최종적인 목적지가 아니라 진짜 최종 목적지는 따로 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이라는 약속의 땅을 주셨지만 여기가 진짜 본향이 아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 신앙 고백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최종 목적지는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하청 땅입니까? 맞으면 맞다고 하세요. 거제시입니까? 예. 내가 살고 있는 지역입니까?
나의 삶은, 그 삶의 최종 목적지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신앙 고백이 반드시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외국인과 이 나그네처럼 사는 것을 전혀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같으면 우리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너무 처절하다, 그런 생각이 들 텐데 이들은 그렇게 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핍박을 주고 힘들게 해도 그들의 믿음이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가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사라가 그런 큰 민족을 이루는 것을 그들이 목격했습니까? 바다 모래처럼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을 목격했습니까? 아니요. 이삭 한 명 딸랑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과 사라의 믿음은 전혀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그 약속이 믿음의 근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바로 왕 앞에서 이런 고백을 했지 않습니까? 창세기 47장 9절에 보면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다. 이런 고백을 해요. 나그네 길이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뭘까요? 이것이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좋은 지팡이를 한 여러 개 구입하고 옷도 괜찮은 옷을 한 여러 벌 가지고 돈도 두둑하게 가지고 그렇게 떠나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지팡이와 신발과 옷 한 벌만 있으면 된다. 그렇게 해서 떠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 세상을 잠시 살다 갈 나그네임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놀라운 일을 계획하셨다라는 사실, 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실 것이다라는 그 말씀을 우리는 머리로는 알 수 있습니다. 머리로. 그것은요, 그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 마음에 감동이 와서 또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는 모습, 여러분 죄송하지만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정작 우리가 이 예배를 다 드린 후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것이 문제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현실에 쌀이 떨어지고 돈이 없고 경제적으로 힘들고 또 관계적으로 힘들어 보이면 아이고야, 내 삶이 왜 이럴까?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내 팔자가 왜 이런가?
그렇게 신세 한탄을 하면서 서러워하고 낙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이 나그네라면 여러분, 진급하지 못해도, 우리 자녀가 합격하지 못해도, 결혼하지 못해도, 좋은 직장에 들어가지 못해도 우리의 삶이 나그네라면 여러분, 거기에 대해서 낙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요? 우리의 본향, 우리가 소망해야 할 것은 이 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하나님만 소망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결단이 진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실을 바라보면서 되어져 가는 것을 믿고 잘 되지 않는 것을 믿지 않고, 이런 것은 세상 사람들이 더 똑똑하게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 자신들이 태어나고 살았던 곳이 바로 이 가장 편안하고 내가 정착하며 살아야 하는 본향인 줄만 알았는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게 되면서, 아, 우리가 살아가는 이 밟고 있는 이 땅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만을 가지고 소망하며 살아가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더 나은 본향을 예비하시고 아름다운 것을 이미 예비하셨다라는 것을 이 아브라함과 사라는 확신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16절 말씀 우리 믿음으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은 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지키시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멋지게 아름답게 믿음으로 응답하며 걸어가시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셔서 아름답게 예비하여 놓으신 그 한성, 바로 더 나은 본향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하셨다라는 말씀을 확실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의 가치관과 이 땅의 상식과 이 땅의 어떤 이성에 대해서 압도당하여 살아갈 때가 참 많죠. 그래서 이 땅의 삶이 전부인 양 이 땅의 물질과 이 땅의 명예와 이 땅의 지위의 욕심을 내고 그렇게 나의 믿음도 저버리고 살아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소망해야 하는데 이 땅에 집착하며 살아가더라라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여러분 정말 믿음 없이 살아가는, 정말 처음엔 믿음을 가지고 시작했으나 정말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정말 좋은 일만 있고 형통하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사는 것은 똑같습니다. 어렵고 고난이 있고 시련이 있고 우리 자녀가 참 잘 됐으면 좋겠는데 떨어지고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내가 건강했으면 좋겠는데 질병에 걸리고 오늘 또 믿음으로 찾아갔더니 의사가 몸 관리 좀 더 잘하십시오, 더 센 약을 주고 이럴 때 얼마나 낙심됩니까? 그러면서 우리는 땅을 바라보며 왜 이렇게 힘들까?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좀 술술술 풀려야지. 왜 내가 사는 모양은 이 모양일까? 이렇게 탄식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에게 지금 오늘 이 말씀은 그렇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라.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니다. 전부가 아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이 현실이 마지막이 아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우리 아까 이런 찬양을 했지요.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이 삶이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우리는 이 땅의 본향의 끝이 아니라, 이 땅에서의 시민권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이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저 하늘나라의 시민권자이심을 여러분 꼭 믿으시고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힘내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추석 명절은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시고 즐겁게 건강하게 사랑하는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